왜? 누가 웃었어?
아, 다 들려가지고. 들어가자.
아,
자, 키가 하나 봐야겠다.
우리 S자로 날아야겠다.
자키 가는 건가?
강북이야.
어, 가는 거 같은
일단 두 명, 세 명.
강북이야?
아, 저 강북이야, 저거.
강북인가? 강남. 헛짤.
근데 자키 가는 거 같은데 난? 여기서 맨션으로 날기 힘들잖아.
힘들긴 한데.
이제 이거 노리지 않을까?
고정차 노리면 갈 수 있긴 하지. 고정차 쪽 낙하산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거기 3명, 2명 이상 떨어지면은 그건데. 헛,
이거 라베가 애들 쉘터랑 거기 털겠다. 내가 봤을 때 자키 간 거 같아. 고정차에 그 라베가 때문에 쉘터랑 안 먹을 거 같고.
니은자 쪽 하는 거 없는 거 같은데?
아, 탔다.
4집 앞에 다
마지막 앞에 다시야. 이거 내가 탈게, 이거.
S자에 뼈토나.
그 다시 그 레토나 둘이 타라.
마지막 다시야, 내가 탈게.
캐치 형이랑 하나 남겨둬.
아,
뼈토나, 레토나 두 개 있다.
하나
아, 뼈토나 나랑 캐청 타면 될 듯?
고정차 쪽에 두 명 밀배다.
아, 밀배원이다.
아,
잠깐만. 예.
뭐야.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네.
뭐 알아서 집중하자. 그만 얘기하고. 소리 알아서 그냥 집중해서 듣자. 그냥 시끄러워도
아,
아,
그만 얘기하자.
저 D가 노보 들어간다, 알지?
뭐야.
그래서 T1 노보로 바로 안 갔을 거야.
야, SQ 잡자. 밀파 터는 팀이 누구지 지금?
미브? 아, 미브 각하 가는데?
없는 것 같은데? 밀파가?
없는 것 같다.
일단 저기 SQ 노리고 가자. 1분 때 출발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나 총 없고. 조금 먹었어. 할 수 있어.
우리 방금
뭐라고?
나랑 캐치 형 방금 도착해서 파밍 좀 부족하게.
총 하나 먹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형 먹었어?
갈 수 있어. 총 다 먹었어.
아, 나
아, 근데
방어구 다 있어.
나 총 먹었어.
SQ가 밀파 털었을 수 있겠다. 좀만 더 파밍하자. 그냥 이거 시간 다 지나고 가자 그럼. 보트 하나 정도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어. 아니면 싸울 수도 있고.
나 뚝만 찾고 가자.
막지 밖에 그럼. 구상 필요해 나.
나 구상 많이 먹었어.
나 파츠 하나도 없다.
하파 하나 남아.
아, 뚝 찾았다. 출발돼?
아,
난 돼.
가자 그럼.
3배 먹어갈게.
야, 나 별 하나 필요.
다 같이 출발하자 이거. 그때 갔던데 여기로 가서 프리즌 위로.
100.
아,
SQ가 그냥 리포카 털었으면 그러니까 여기 밀팝에 없으면 리포캅에 찾아서 가자.
아, 어, 쏘리.
왼쪽으로 여기 사이로 가. 이렇게 가자. 이렇게 뱀지 사이로 가자.
차진행.
그 앞에 차.
거기.
거기.
이거 쿼드로다.
다른 쪽으로 간다. 이렇게 하나.
티아나. 버기 진행한 거 맨션 쪽이었다.
쿼드로 아닌 것 같아 저거.
그래? 오케이.
쿼드로였으면은 오른쪽으로 리포카 쪽으로 합류했을 거야 이거. 쿼드로 아니야 저거.
아,
내가 봤을 때. 자, 여기 가면서 고정차 체크해봐. 밀파. 그러면 밀파 보트 있는 거야.
아,
야, 기름 체크해.
아, 리포카가, 아, 노보가 EVJ.
아,
오케이, 확인.
주변 판자는 문 안 열려 있다.
고정차만 체크하면 돼.
번호차 있어. 타워도 있어.
오케이, 이거 보트 가자. 이거 보트 없는가 보다. 이거 이노만 체크하고 우리 다 여기
고정차 이거 내가 탈게.
포트 있어, 포트 있어.
다 여기 와봐. 1번으로 잠깐 와봐. 이노만 걸로 가고.
포트 있고, 포트 한 대 벌써 지나갔어.
지나갔어?
어, 한 대는 지나갔어.
레인저스 하나.
아, 이거 그러면 쉬었다고 가자.
아, 한 대 지나갔어.
여기 멈춰서 도핑하자.
레인저스 둘.
앞에 보트 간 애들 어디로 가는지 보자.
여기까지 와야 돼요. 3번에서 가야 돼. 아, 딱 게임까지 붙여놓을게.
아, 그럼 3번으로 가자.
아, 도핑 안 한다 그러.
나 도트라서 잘 안 보인다.
형,
저 있는 사람이 봐줘.
나도 2배야.
나도 2배야.
내려가, 아버지.
3배가 봐.
내려갈게.
야차 너가 봐봐. 앞에 여기
포트 있는 건 안 보임.
1번 쪽 봐줘. 1번 쪽도.
1번 쪽에 포트 대저, 거기 포트 대저 있는 건 없고.
가자, 가라. 1번으로 가자.
뭐 렌더링 아니겠지?
좀만 더 당겨줘.
아, 가면서 줌 땡기면서 보면 돼.
아, 여기.
가자. 아니, 일로 와, 일로 와.
아, 3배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뿌렸었어?
어.
가, 주워 오지, 왜 내려. 먹으란 소리도 안 했잖아.
운전대 비어요. 운전대 비어요.
했어.
안 들려. 가면서 이거 줌 앞에 줌 땡기면서 가줘.
아,
아,
없으면 말해주고 있으면 있어도 말해줘.
트럭 때문에 안 보인다. 프레임 때문에.
우리 자리 바꿔, 둘이. 캐청 5번 가봐.
아, 대저 있다. 포트 대저 있다.
어디?
어디?
1번, 1번. 1번에 대저 있어.
여기는
저 밑으로 가도 돼요, 그러면.
1번 없는 것 같은데?
거기는 프레임 때문에 안 보여. 잠깐만. 거긴 젠보트밖에 없다, 일단.
여기로 올릴게. 앞에 계속 깨줘.
아.
아, 보고 있어.
T1 한 명씩 있는 거 조심해야 돼.
아, 여기 이거 여기로 붙일게. 여기보다.
아. 싸울 준비.
노브 아래에서 눈치 좀 보자. 이제 나갈 생각하지 말고.
우리 천천히 진행하자.
다 체크하면서 다 들어가. 다 체크하면서.
오케이. <clears throat>
아래쪽
아래쪽
장거리 총소리.
야, 우리 그냥 3번 바로 먹자.
오케이. 앞에 가 바로 눈치 보자.
3번.
실컨 털렸다.
차소리.
사소리.
차소리.
하는 거 아니야?
3번 지금 빨리 가자.
3번 가자.
있었다, 3번.
들어온 것 같은데 2번 쪽? 오케이.
자.
3번.
3번
좁아.
초밥에서 쏜다, 초밥.
쏜다.
들어온다, 여기. 앞에 집.
앞.
앞으로, 앞으로.
앞에 우리. 앞에, 우리 집 집중해봐. 우리 집 집중해봐. 흘려야 돼.
아.
그래서 오토바이.
오피.
기다렸다.
또 레이저스.
레인저스 T1.
그 집,
나 옆에.
레이저스 셋.
세션 거의 초밥각 조심해. 레인저스 셋이야?
올라가자 이거.
아,
아, 셋.
아.
1원이다.
거의 여기 파밍에서 배율 좀 찾아보자. 난 내 거 찾았거든?
아.
일단 3배 찾았어.
여긴 없어.
우리 그때 여기 했던 것처럼 하면 될 것 같아. 뒤에 오는 거 잘 보자.
아.
보기에 보트스 뜬다.
왔던 길 뒤에 잘 보자.
이노 배율 없어?
아, 3배 있어, 3배.
3배 있어. 오케이.
뭐 남는 거 있어? 2배라도?
2배는 있어.
2배는 있어.
아, 챙길게.
차소리 앞에.
초밥 애들이 올려놓은 것 같은데 조금?
그때 SQ가 먹었던 곳. 이거 SQ다 얘네 이거.
어, 확인. 보인다.
하는 거 보니까.
2번 핑.
라베가
2번 핑 하나. 확인.
하나 확인. 대충 내가 가서 줄 수 있나?
에, 우리 SQ한테 S
실컨 라인 조심해야 돼. 실컨 라인. 야, 나 어디 가? 어차피 있어봤자 2배인데 뭐.
아, 지금 안 볼게. 지금 안 갈게.
아, 1차에 포토 탈라고 한다, 애들. 고배열인 사람 이거 먹을 수도 있겠는데, 킬?
다 3배야 우리.
어디 어디?
뛴다, 밀타, 포토.
밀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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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타 이거 2번, 2번 가 셋.
하나 확인했어, 확인.
2번? 2번 확인.
네.
부스즈 하나.
왜 라베가랑 같은 거 같은데?
라베가 둘. 부스즈 하나.
셋이야 셋.
셋.
라베가 셋이야?
부스즈 하나. 몰라.
라베가 셋이야, 셋.
셋. 부스즈 둘.
부스즈 둘.
킬로고 뜬다.
아.
집이랑 부스즈 킬로고 뜬다. 오빠 둘.
OPJ 둘.
원, 천천히 하자, 우리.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아. 뒤에만 잘 막고
불스즈 셋? 이거 해안가에 보이긴 한다.
앞에 뚫으면 될 것 같아.
15방향.
아, 이거 초가 빠지는 것 좀 볼게.
한 명. 라베가 끝났다. 오케이.
<clears throat> 라베가 베스트 다 끝났다.
부스즈 셋인가?
불스즈 셋.
셋이야? 오케이.
둘 아님 셋인데?
셋, 셋.
차소리.
최소 셋이고, 끝났거나 셋. 차 이거 3층 집 라인으로 빠지는데?
태워서 갔다.
티언 갔어?
옆집 태워서 갔어.
하긴.
어디까지 가는지 좀 볼게.
그거 우리 이거 좀 내가 올라가 있을게 이거.
들어가. 것 같은데, 그럼?
어?
아까 한 명 올라와 있던 애 있잖아.
에미사 우리지 이거. 에미사 우리지?
한번 따개비.
아, 이거 뒤에 보고 와봐. 이거 나 혼자 올라가 있을 거야.
에미사 소음기 우리지?
에미사 우리야?
우리 아니야, 우리 아니야. 아,
아니야?
아, 우리 아니래.
부스스야. 어, 우리 아니야. 한 번에 있어.
3번에 있대.
나 형 도보로 포트 한 대 들어간다.
아, 나도 이거 뒤 맞고 들어가야겠다.
뭐로 포트 한 대 들어간대.
핑으로 찍어줘. 어디로 들어오는지.
지금 정확히 몰라. 3번 쪽으로 갔어.
뒤에 그럼 확실히 막자 이거.
따개비 에미사 있고.
그냥.
다시 일로 온다 형.
뭐라고 야차?
일로 온다. 3번. 3번으로 올려.
3명 보인다. 포트 탄 거.
확인. 쿼드로.
또 하나.
포트로 하나.
저거 레인저스다, 저거.
레인저스 저거 하나다.
어?
해안가.
어.
딱이, 3번에 있는 거.
저 포트 탄 게 쿼드로야.
어, 해안가 레인저스야.
오케이. 뭐야, 여기 사람 있네? 쏘리.
아, 나 그냥 옆에 1층 집으로 가야겠다.
얘네 다 모험차로 나와서 해야
오른쪽 나와봐.
된다. 355. 또 뛰면 못 보거든. 3번 쪽으로 뛰면.
터진다.
이거 오른쪽 밑으로 가는 거 우리가 먹어야 돼.
나 3번 보여. 나 3번 보여. 나 3번 보이니까 오른쪽 밑에 좀 봐줘.
볼 수 있는 사람.
야, 거기 슬큰에서 봐야 돼, 슬큰에서.
돌면은 못 봐.
오케이.
나 쿼드로 괴롭히는 중 3번.
확인했어.
내가 2번 쪽으로 크게 돌려는 거 볼게.
3번에서 앞으로 붙는다. 한 명 붙었어.
딱.
열로 핑 찍어줄게. 여기 2번.
오케이. 그 레인저랑 싸울 수도 있어.
레인저스가 어디 숨어있는 것 같은데? 얘네?
어, 따개비
연막 핀다 얘네.
연막.
숨어있어, 레인저스.
따개비 연막 핀다.
어, 확인했어.
노렸다.
2번 쪽으로 도는 거 안 볼게, 그럼.
아니야, 봐야 돼.
아, 계속 봐, 계속 봐.
아, 볼게, 볼게.
연막 안에 하면.
하나 1번에 붙어있고 하나 뛴다. 뛰는 거 잡아.
2번 하나.
필. 필. 와! 4대 맞았는데 안 죽었어.
어, 나갈게.
하나 더 뛰겠다.
이거, 예.
아, 이거 옮기자. 이거 환자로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싹 빠졌잖아. 아니야?
Y자 나무, Y자 나무, 왼쪽, 왼쪽. 뛴다. 잡아야 돼. 저거 투히트야. 3히트.
오케이.
기절.
확킬 돼?
능선 넘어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우리 이거 1번 먹을 준비하자 지금.
1번이 걔 SK가 1번 쪽으로 갔어요. 지금 쏘는 거 이거.
아 맞아? 그러면 왼쪽 밀자.
방금 SQ 밀어야 돼.
오케이.
집에 남아서 코드로 맞고 가든가 해야 돼, 이거.
그렇게 하자. SQ 올라간다. 차 타고. 들리지 지금?
아예 왼쪽 밑으로
섰다. 185.
나 안 들려.
크게 돌던가. 한번 더 갈래.
왼쪽으로 가자 이거.
버기 세운 거 아니야? 들었어?
아니야, 더 갔어.
오케이. 버기에 두 명 타 있었어.
우리 부지런히 가야 된다.
이거
빨리빨리 가야 돼.
아니야, 이거 천천히 가도 돼 이거. 초반 빠졌는지 체크하고 일단.
저쪽 올린다, 형. 저기 쪽
버기
두 명, 두 명.
올린다.
올라간다. 두 명 올라갔어.
두 명이고 이거 두 명은 어딘지 몰라. 사운드 듣자.
안 들려.
차 소리 들어. 조용.
자, 왼쪽 밑으로 간다. 타고.
왼쪽.
여기 박은 것 같은데?
일단 2번 핑 총소리 난다.
손으로 하나 더 기절.
세 개다.
우리 왼쪽 끝까지 돌 거 아니야? 그냥 여기서 직진으로 갈 거야?
그러자. 야, 우리 여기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1번?
그럴까?
끝까지 가자.
거기까지 가자.
아예 밑에서 시작하자 이거.
SQ 위로 올라갔으면 저기 없을 거야. 오, 아니, 뭐, 우리 쪽 없어.
아니야.
호스 이런 거 같은데?
쿼드로도 못 와가지고, 어.
아니야, 그리핀 블랙, 아니야, 블랙만 조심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있어, 무조건 한 팀 있을 거야.
또 셋 죽었다. 리브 끝났다. APK 하나.
아, 근데 그거 아까 싸우고 있었다. 근데 기절로고 떴었어.
오케이.
아. 가운데 왼쪽 아래로 가는 중.
앞에 싸운다. 조용. 앞에 집중. 앞에 총소리 났어 1번. 그리핀 블랙이랑 젠지야.
그브 젠지.
젠지그브, 젠지그브.
이거 젠지랑 그부 킬로그만 봐.
하나씩 기절.
아, 젠지 둘 기절, 그브 하나 기절.
가운데로 천천히 뛰는다, 나.
나 왼쪽 더 갈게.
야, 우리 여기 이남에서 싸워도 될 것 같아. 이거 3번 쪽으로 가면 안 돼.
이거 그냥, 왼쪽 끝으로 가야 된다.
왼쪽으로 와. 우리 얘네 끝내야 돼. 그부랑 젠지.
아, 지금 싸움 또 멈췄어. 앞에 싸운다. 여기 2번 쪽
이미 꼭대기 있고 1번.
아, 하긴.
아, 쟤네 이용해서 앞에 똥간 들어갈래 그냥?
끝까지만 가자요. 앞에.
세웠다. 세운 거 아니야?
차 앞에. 여기 핑 찍어줘. 남은 사람이.
모르겠어, 나.
저기 못 들었어, 제일 뒤로.
여기 2번 2, 3번 근처야.
문 열려있다. 떼줘, 떼줘, 떼줘.
맨 위야, 맨 위야.
꼭대기에서 맞는다, 이거.
와도 돼. 여기 앞에
아,
이거 해우소 밑에 여기 있다, 3번에.
앞에 앞에 도로가 190 나무 쏘자. 하나 둘 셋.
확인, 확인. 왼쪽에도 있어. 그 왼쪽에다.
기절. 꼭대기에서 맞는다, 이거. 구덩이, 구덩이, 275.
구덩이 구덩이.
아, 안 보여.
원래 여기 2번에도 있어, 2번.
확인 확인.
꼭대기한테 맞아, 이거, 캐청.
2번에 둘 있다.
알아, 알아.
이거 기절해 있는 애 있어, 2번 쪽.
내 앞에 붙는다. 대각선 왼쪽으로.
아, 형 혼자야, 형 혼자.
아, 맞아. 아, 아깝다.